오늘 나는 먼 길을 달려 남녘의 대형급 저수지를 찾아왔다. 오자마자 포인트 작업을 해보는데 예상보다 수심이 꽤 깊다. 연이 잘 발달한 곳으로 닭발 모양으로 작업할 계획이었지만 수심이 깊은 변수 상황. 욕심내지 않고 연 한쪽만 작업을 해나간다. 생각보다 차가운 수심. 하지만 수온이 낮아도 수심이 깊어 소비 활동에는 영향이 덜할 듯하다. 닭발 모양으로 작업할 수 없어 아쉬움이 남지만 수심이 깊으니 어쩔 수 없다. 직진만 고집한다고 되지 않는다. 때론 우회하기도 하며 길을 찾아 나가는 것이 인생이지 않은가. 한참의 작업 끝 포인트 자리가 만들어져 간다.
안녕하세요. 타이밍 서정길입니다. 음, 오늘 타이밍은 남도의 끝자락에 있는 대형 저수지에 왔습니다. 지금이 대물 낚시의 시즌인데 어, 금세 겨울이 와버린 것 같습니다. 언제 지나간지 모르게 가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좀 좋은 붕어 보여드리고자, 확률을 높여보고자 남도의 끝자락까지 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아직도 초겨울에 다다랐는데 아직도 이 연이 파릇파릇 남아 있습니다. 어, 작업을 하려고 들어왔더니 아, 수심이 약간 깊어서 좀 어려움이 있었으나 오늘 요 근래에 들어서 날씨가 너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물색이 너무 좋아서 기대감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곳 남도의 대형 저수지에서 이 분위기 좋고 날씨 좋고 무엇보다 물색 좋은 이곳에 어떤 붕어가 또 살고 있는지, 어떤 붕어가 나와줄지 타이밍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 좋은 남도의 대형 저수지, 대물을 만나기 위한 타이밍.
어, 찌찌찌찌 갈았다. 어, 그래서 야, 이 녀석아 뭐냐? 야, 이씨. 야,
멋진 타이밍을 위한 힘찬 날갯짓을 시작한다.
아, 야, 야, 생각지도 않은 놈이 쫙 올려버리네요.
이야, 야, 물색 진짜 그림 같네. 물색이 너무 좋아요. 대를 편성하면서 아, 미끼를 좀 넣어봐야 되겠어. 떡밥을 좀 미리 떡밥을 좀 미리 캐놓고 편성하면서 오늘 떡밥을 좀 넣으면서 해야 되겠어요.
오늘 미끼는 글루텐과 지렁이, 새우, 참붕어다.
아, 수심이 깊어갖고 작업을 조금 덜 했더니 조금 아쉽네. 조금 조금 아, 아쉬운 감이 조금 있네. 물색이 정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네요. 너무 좋아. 음.
물색이 너무 좋아 기대감도 높아지는 곳이다.
아이고, 마음만 급하구나. 마음만 급해. 근데 생각보다 저 따뜻할 줄 알았거든, 물이. 이 바닥 근데 물이 나름 차네요. 아우, 아까 들어갔더니 입이 약간 떨릴 정도로 차. 그래갖고 수심이 조금 있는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우, 어우, 딱 좋아. 거기 있거든. 그렇지, 딱 좋아. 저녁에 못 던지겠어.
수심이 깊어 연안 쪽만 작업했지만 대편성을 해놓고 나니 만족스럽다.
낚시만 좀 헐나오면 원래 이래. 일단은 놓고. 예, 오늘 대는 짧게는 삼 위 때부터 길게 사, 사 대까지 열두 대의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음, 와서 작업을 하는데, 야, 생각보다 수심이 깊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아쉬움이 남는 작업을 했습니다. 좀 더 긴 대를 좀 던져보고 싶었는데 수심이 미터 오십을 넘어가다 보니까 그 이상은 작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들어가 보니까 수온이 많이 차갑습니다. 아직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기에는 조금 이렇게 깊은 수심이 좋은 조과를 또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대를 편성하면서 지금 떡밥을 넣어서 대를 편성을 했는데요. 이곳이 뭐 떡밥부터 생미끼가 아닌 모든 미끼를 다 잘 먹는다고 합니다. 오면서 제가 뭐 새우와 참붕어를 좀 채집해 왔습니다. 이 낮에는 떡밥으로 좀 하다가 저녁에는 어 생미끼, 뭐 새우나 참붕어를 이용해서 낚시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이곳이 외래어종이 있다고는 하나 그렇게 뭐 잡어 성어가 심하지는 않다고 하니 그때그때 상황 봐가면서 미끼 운용을 좀 해볼 생각이고요. 이곳에 오니까 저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분들 말로는 지금 뭐 초저녁부터 새벽녘에 입질이 좋다고 하는데요. 이 겨울이다 보니까 해가 무척 짧습니다. 지금부터 쭉 좀 집중해서 낚시를 한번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물어가는 가을녘, 오늘 낚시에 사활을 걸어본다. 수온은 예상보다 차다. 붕어의 활성도는 어떨지 기대 반 걱정 반. 하지만 낮낚시에선 어떠한 반응도 없다. 수온이 더 떨어지는 밤낚시가 어떨지 걱정도 되지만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다. 저녁 시간이 다가오면서 날씨도 쌀쌀해진다. 몸이 움츠러지는 계절, 상대적으로 따스한 것들을 찾게 되는 계절이다. 방한 장비도 철저히 하며 밤낚시 준비를 꼼꼼하게 해나간다. 겨울밤은 생각보다 길다.
참, 야, 이 어둠이 내리니까 이제 바람도 자고 분위기가 정말 좋아지네. 물색도 좋은데 분위기까지 좋으니까 야, 기대감이 엄청나. 야, 좋아.
오히려 밤이 되면서 분위기가 더 살아나고 있다. 멀리 찾아와 고생하며 포인트 작업을 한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일상에서 벗어나 물가에 앉아 좋아하는 낚시를 하는 이 순간이 이미 보상. 오늘도 나답게 낚시를 즐겨보자고 다짐한다. 이때 찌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묵직한 붕어의 입질.
초저녁에 찾아온 첫 입질. 지금이 타이밍이다.
오케이, 걸었어. 야, 야, 이 녀석아. 야, 야, 붕어 좋다. 야, 어디 보자. 와, 와우. 야, 예, 이제 막 해가 지면서 이 사공대 떡밥 미끼에 찌를 정말 쫙 올려줍니다. 정말 아, 이게 붕어 입질이다 할 정도로 멋진 입질을 보이고 이런 좋은 붕어가 나와줬습니다. 어, 허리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잡아보니까 붕어가 아직 좀 차갑습니다. 물속 수온이 아직 좀 차가운데 이 해가 지면서 약간 차갑긴 한데 움직임이 너무 좋습니다. 어, 지금 이 녀석을 시작으로 오늘 좀 좋은 녀석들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어, 놔주고 이곳에 좋은 붕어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집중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이 녀석아, 가라. 에...
초저녁에 월척을 만났다. 내가 바란 것보다 붕어의 활성도가 좋은 듯하여 기분이 좋다. 변온 동물답게 차가워진 수온에 적응하고 겨울을 나기 위한 준비를 하려는 듯 먹이 활동에 적극적인 것 같다. 삶을 유지하기 위한 본능적 행동들. 삶은 이토록 치열하고 경이롭다. 다시 찾아온 입질.
걸었다, 걸었다. 야, 야, 뭐 이렇게 가는 거 지금 쓰냐? 씨. 야, 이 푸.
이번엔 예상보다 작은 붕어가 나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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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한 사이즈 나와버렸네요. 이 녀석 찌를 너무 멋있게 올려서 이놈 깜짝 놀랬다. 이 녀석아. 오이, 이 녀석 깊이도 삼켰네. 어우, 붕어 차가워. 수온이 많이 지금 내려가 있어서, 아이고 참.
이 녀석아, 아이고 깜짝 놀랐다 이 녀석아. 아이고, 우와, 가라 이 녀석아. 야, 입질 쫙 올리게 긴장을 쫙 했는데 사이즈가 너무 참 너무 아담해. 그래도 또 가능성이 있어졌어요.
좋은 크기의 붕어도 분명 나오리라 확신한다.
가능성을 보여 또. 아. 예, 오늘 와서 이 짧은 낮낚시와 이 초저녁 낚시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역시 이 좋은 물색과 좋은 분위기답게 멋진 찌올림과 잘생긴 붕어 얼굴을 보았습니다. 이 밤이 되면서 여기저기 뭐 물속 상황이 활성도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멀리 제가 여기 이백 킬로미터 이상을 와서 이 또 차가운 물속에 들어가서 연밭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한데, 아, 이 물속 상황이 뭐 활성도가 더 좋아지다 보니까 오늘 조금 욕심내서, 아, 좀 피곤하더라도 날 새다 보면 오늘 또 제가 원하던 좀 한, 한두 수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듭니다.
좋은 붕어를 만나고 싶은 나의 열망이 피곤함을 이겨낸다. 또 한 번 멋진 찌올림을 기대하며 집중한다. 다시 찾아오는 입질.
어, 아, 야, 야, 생각지도 않은 놈이 쫙 올려버리네요. 오, 안 되겠다. 야, 어우, 너무 살짝 걸려갖고. 야, 야, 이 녀석 정말 찌를 멋지게 올려줍니다. 뭐 당찬 손맛도 손맛인데 찌를 몸통까지 쫙 올려서 찍어줍니다. 이 정말 멋진 찌맛에 제 눈이 정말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남녀까지 오면서 야, 제가 이 붕어 얼굴 못 보면 어찌나 이런 걱정도 되고, 또 와서 작업을 하는데 수심이 너무 깊어서 제 성에 차게 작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낚시하는 내내 뭔가 좀 찝찝하고 아쉽고 그랬는데, 와, 이렇게 멋지고 진짜 잘생긴 붕어가 또 얼굴을 보여줍니다. 야, 봐도 봐도 좋습니다. 야, 정말 좋네. 이 맛에 낚시하는 것 같습니다. 야, 이 먼 길 오면서 너무 힘들고 또 추운데 들어가서 작업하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 붕어, 붕어 얼굴 보면서 야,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진짜 눈 녹듯이 싹 잊혀지고 정말 행복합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저는 또 이 녀석 원래 살던 곳으로 돌려보내고 낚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녀석아, 너가 살던 곳으로 가라. 오, 이 자식. 예.
바로 입질이다.
어, 들었어. 찌, 찌, 빨리. 아씨, 난로가 빠졌다. 와, 난리도 아니구나. 와, 야, 지금이 완전 입질 타이밍이구나. 야, 그렇게 기다릴 땐 안 나오더니 지금 벌써, 야, 이 녀석아, 너 정말 귀한 붕어인데 네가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다. 아, 방금 왔다 갔다 방금 왔다 갔어. 이거 봐라, 너가 살던 저수지다. 밤이라 잘 안 보이지? 야, 이 녀석. 야, 까라. 야, 이거 뭔 일입니까?
연이어 월척을 만나며 밤이 깊어간다. 나는 피곤함도 잊은 채 낚시에 푹 빠져있다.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열심히 살아낸 일상. 좋은 에너지를 축적해 놔야 소진되지 않는다. 다시 찾아온 입질. 또 한 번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다.
아우, 챘다. 나 모자 웃었어.
이번에도 월척이다.
아이고. 아, 모자 떨어졌는데. 와, 붕어 크다. 예, 또 이렇게 좋은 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삼, 사 대 떡밥 미끼에 이 찌를 정말 이쁘게 올려줍니다. 끝까지 쫙 올려서 몸통을 딱 찍어주는데요. 야, 이렇게 해서 좋은 붕어가 예, 얼굴 보여줍니다. 올라올 때 살짝 재보니까 삼십오입니다. 딱 삼십오. 네, 빵이 정말 좋고 겨울 붕어라 그런지 몰라도 정말 당찹니다. 힘도 좀 좋고. 야, 오늘 이, 이런 시기인데도, 시기가 뭐 겨울에 좋지 않은데도 이렇게 뜨문뜨문 한 번씩 입질을 해주니까 정말 좋은데요. 조금 집중하다 보면 이런, 이런 좋은 붕어 마리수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놔주고 계속 낚시 한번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좋은 시간도 잠시. 강풍을 동반한 비가 퍼붓기 시작했다.
이, 와, 이건 아니다. 와, 씨. 대체 나보러 어찌라는 거야? 아이고, 야,
강한 비와 바람에 낚시를 진행하기가 힘들어지고 있다.
야, 씨. 뭐 겨울비가 장맛비처럼 내리네.
예보보다 강한 비. 상황이 급변한다.
야, 야, 이 파슬, 아이고, 야, 이 녀석아, 이건 아니지. 와, 어우, 씨.
강한 비바람은 그칠 기미 없이 이어졌다. 몸은 피곤하지만 지난밤 마리수 월척을 만난 터라 만족감은 크다. 잠시 주춤했던 비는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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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갈았다. 어, 그래서. 야, 이 녀석아, 뭐냐? 야, 씨. 야, 야, 이 녀석아.
악천후 속 찾아온 타이밍이다.
야, 지금 번개 치는데. 나 이거 낚싯대 들다가 번개 맞는 거 아닙니까? 야, 어우. 와. 야. 야. 사이즈가 좋아요. 아침, 야, 살짝 한번 재볼까? 아우.
삼십육이 조금 넘네요. 야, <laughs> 야, 이 비에, 어, 이 비에, 야, 이런 녀석이 또 나옵니다. 야, 깊게 당겼어. 와. 야, 안 빠져, 안 빠져. 그래도 이 아침 낚시를 못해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이 녀석이 또 아쉬움을 달래주네. 오! 야, <laughs> 야, 이 녀석아. 와우.
악천후로 낚시를 마무리해야 할 듯하다. 좋은 붕어를 만난 그 타이밍이었다.
예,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동이 트기 전부터 천둥 번개에 비의 바람까지 계속해서 불고 있습니다. 이 낚시하는 시간보다 이 파라솔 부여잡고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 겨울바람이 제대로 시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 낚시를 좀 더 진행해 보고 싶었는데, 야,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나 뭐 이 아쉬움이 또 다음에 저수지를 또 찾게 만드는 그런 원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도가 뭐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이십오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이십육 년도 새해에 복 많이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찌찌찌찌 갈았다. 어, 그래서 야, 이 녀석아 뭐냐? 야, 이씨. 어, 아, 야. 이렇게 뜨문뜨문 한 번씩 입질을 해주니까 정말 좋은데요. 조금 집중하다 보면 이런, 이런 좋은 붕어 마리수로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놔주고 계속 낚시 한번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